다시 인사를 드립니다. 지난 청주 집회 때 예상을 뛰어넘는 정말 많은 당원 동지분들께서 함께해 주셔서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드리겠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우리 공화당은 집회와 서명대가 있어야 우리 공화당 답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노동계가 내년 최저임금을 올해 8,720원보다 24% 증가한 10,800원으로 올리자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자영업자의 상황은 IMF 때보다 오히려 더 심각합니다. 국내 제조업 기반 기업들은 많이 흔들리고 또 많이 부도가 난 형국입니다. 실제 최저임금 인상 여부와 관계없이 소상공인의 5명 중 2명 이상이 폐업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만약 최저임금이 10,000원으로 결정이 된다면 40만이 넘는 사람들이 실직을 할 것이고 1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의 생계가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귀족노조 민주노총의 최저임금 인상 주장은 가난한 자영업자와 저임금 근로자들을 상대로 갑질을 하는 것입니다. 국민들은 이미 문재인 정권의 사회주의 정책의 실패로 일자리 절벽, 부동산 폭등, 경제 폭망을 겪고 있습니다. 문재인과 공동 운명체인 민주노총을 해체하는 것이 대한민국 국민들의 보편적 삶을 회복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국민의 삶에서 정치가 나아가야 할 길을 찾는 조원진의 희망 배달 트럭이 당원 동지분들의 협조 아래 성황리에 치러지고 있습니다. 7월 1일 목요일에는 경북 지역으로 갑니다. 근데 제가 지난 행사에 있었던 사진 자료를 찾다 보니 생각보다 많은 사진에서 유튜버분들이 촬영하는 모습들이 나와서 사진을 고르는데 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지금은 대선 체제입니다. 사진 한 장이 나와도 대선 후보의 모습이 클로즈업된 사진이 나와야 하고 말 한마디도 대선 후보의 말이 나와야 합니다. 우리 당엔 전국 곳곳에서 서명대를 열어주시는 당원 동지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의 모습을 촬영해 주시는 것도 우리 공화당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 유튜브 동지님들의 헌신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